때는 1950년 여름이었어요. 대한민국이 정말 지도 위에서 사라질 뻔한 그런 순간이었죠. 전쟁이 터진 지 겨우 한 달 만에 국토의 90%가 넘어가 버렸고 마지막 희망이라고는 한반도 동남쪽 귀퉁이에 있는 이 작은 땅덩어리뿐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파고들 이야기는 바로 이 절체절명의 순간 국가의 운명을 걸고 55일 동안 벌어졌던 그 처절했던 방어전, 바로 부산 교두보 전투입니다. 자, 그 숨막혔던 시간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당시 미 8군 사령관이었던 월튼 워커 장군이 낙동강 전선에 내린 이 명령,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었어요. 이건 뭐 구호가 아니라 그냥 냉엄한 현실 그 자체였습니다. 왜냐, 이 방어선이 무너지면 마지막 보급항인 부산을 잃게 되고, 그럼 유엔군 증원은 아예 불가능해지거든요. 그건 곧 대한민국의 소멸을 의미하는 거였죠. 정말이지, 여기서 못 버티면 그냥 다 끝나는 거였어요.
자, 이 지도 한번 보세요. 1950년 8월, 이 붉은 선 안의 좁은 공간이 당시 대한민국 정부와 군, 그리고 수백만 피라민이 기댈 수 있는 유일한 땅이었습니다. 여기서 한 발짝만 더 밀리면 바로 바다였죠. 이게 바로 나중에 워커라인이라고 불리게 되는 낙동강 방어선인데 그야말로 국가의 존망을 건 최후의 보루였던 겁니다. 그런데 이 넓은 방어선 정체에서 북한군이 진짜 모든 화력을 다 쏟아부어서 무너뜨리려고 했던 곳이 딱 한 군데 있었어요. 바로 대구였습니다. 아니, 왜 하필 대구였을까요? 그게 임시 수도였던 부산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기도 했고 모든 군수물자랑 병력이 오가는 교통의 중심지, 그러니까 심장부였기 때문입니다. 즉 대구를 내준다는 건 방어선 전체가 무너진다는 거나 마찬가지였던 거죠.
자, 이 표를 보시면 이게 진짜 흥미롭습니다. 북한군의 공격 계획을 보면 그 속내가 아주 훤히 들여다 보이거든요. 서남부 마산이랑 동부 포항 쪽으로도 공격을 하긴 했는데 이건 사실상 양념 같은 조공이었던 거고요. 진짜 승부수는 바로 중부전선, 그러니까 대구로 향하는 다부동 일대에 무려 4개나 되는 정예 사단을 전부 쏟아부은 총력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공세를 맨몸으로 막아내야 했던 국군 제1사단의 상황은 정말 말이 아니었어요. 병력은 3분의 1밖에 안 됐고요. 저 무시무시한 소련제 T-34 전차가 밀고 내려오는데 그걸 막을 무기는 뭐 거의 없었다고 봐야죠. 이건 그냥 전쟁이 아니라 꼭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 같은 그런 싸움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이 전투가 대체 얼마나 끔찍했는지, 그야말로 피와 쇠가 부딪히던 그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산 위에서는 서로 숨소리가 들릴 만큼 가까운 거리에서 백병전이 벌어지고 그 아래 좁은 골짜기에서는 전차들이 서로 불을 뿜어내는 뭐랄까 살아있는 주역이 따로 없었습니다. 15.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게 바로 대구의 숨통을 쥐고 있던 핵심 고지 328고지의 주인이 불과 며칠 사이에 무려 15번이나 바뀐 횟수입니다. 능선이 말 그대로 시체로 산을 이루고 피로 바다를 이뤘다. 뭐 그런 표현이 딱 맞을 정도였어요. 이 내용들이 바로 당시의 끔찍했던 상황을 보여주는 건데요. 주인이 누군지 알아볼 수도 없는 시신들로 능선이 뒤덮이고 8월 찜통더위 속에서 병사들은 포탄 구덩이에 고인 빗물, 그것도 피가 섞인 빗물로 목을 축여가면서 싸워야만 했습니다. 수류탄 던지고 총검으로 찌르고 심지어 돌멩이까지 던지면서 싸우는 원시적인 전투였죠. 대구를 지키려면 이 고지들을 정말 단 한 뼘도 내줘선 안 됐으니까요. 한편 산 아래 골짜기에서는 밤마다 좀 기이한 전투가 벌어졌어요. 미군들이 볼링 앨리, 그러니까 볼링장 전투라고 별명을 붙인 야간 전차전인데요. 그 깜깜한 밤에 포탄이 궤적을 그리면서 휙 하고 날아가는 게 꼭 볼링공이 핀을 향해 굴러가는 것 같다고 해서 붙인 이름입니다. 여기서 미군의 신형 M26 퍼싱 전차가 그동안 무적의 상징이었던 북한 T-44 전차를 때려 부수면서 드디어 전차 공포증을 이겨내는 중요한 계기가 됐습니다.
물론 대구가 이 방어선의 심장이었지만 이 심장이 계속 뛰려면 양쪽 측면도 튼튼하게 버텨줘야 했겠죠. 대구에서 이런 혈투가 벌어지는 동안 총 160km나 되는 방어선의 다른 모든 곳에서도 이 방어선 전체를 지키기 위한 필사적인 싸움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서쪽 마산에서는 미 특수임무부대랑 우리 국군 해병대가 부산으로 들어오려는 적을 막아냈고요. 동쪽 영천에서는 국군 8사단이 적 1개 사단을 통째로 포위해서 없애버리는 기적 같은 승리를 거뒀죠. 특히 포항에서는요, 아니, 군번도 계급장도 없는 어린 학도병 71명이 자기 목숨을 던져서 11시간을 버텨낸 거예요. 덕분에 전선이 무너지는 걸 막을 수 있었죠. 모두가 하나의 방패가 돼서 싸운 겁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지금까지 우리는 이 전투를 그저 살아남기 위한 필사적인 방어라고만 봤잖아요. 근데 여기서 관점을 180도 한번 확 바꿔보겠습니다. 만약에 이 모든 게, 이 모든 피와 희생이 사실은 전쟁판을 완전히 뒤집기 위한 어마어마하게 큰 그림의 일부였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과연 이 끔찍한 소모전이 그냥 버티기 위한 몸부림이었을까요? 아니면 이 거대한 희생이라는 커튼 뒤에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훨씬 더 큰 그림이 숨어 있었던 걸까요?
이 그래프 한 장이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붉은 선을 보세요. 북한군 주력이 낙동강 전선으로 전부 다 빨려 들어가는 모습이죠. 그런데 동시에 회색선, 그러니까 그들의 심장부인 서울과 인천의 방어 병력은 거의 0에 가깝게 뚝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낙동강에서 피 흘리면서 처절하게 버티면 버틸수록 역설적으로 적의 심장부는 텅텅 비어갔다는 얘기죠.
이걸 군사 용어로는 적부대 고착 전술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적의 주력 부대를 한 곳에다 딱 묶어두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노리는 다른 중요한 곳으로 못 가게 발목을 잡아두는 아주 고도의 심리전이자 기만술인 셈이죠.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낙동강 방어선은 단순한 방패가 아니었던 거예요. 북한군 전체를 한반도 맨 끝으로 끌어당기는 거대한 전략적 자석 역할을 한 거죠. 그들을 보급도 어렵고 도망치기도 힘든 이 거대한 함정 안으로 끌어들여서 힘을 완전히 빼놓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 처절한 방어전 뒤에 숨겨진 진짜 목표였던 겁니다.
그리고 이 완벽하게 성공한 유인 작전은 마침내 20세기 전쟁사에서 가장 대담한 작전으로 꼽히는 그 결정적인 한방을 위한 완벽한 무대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모든 퍼즐이 딱 맞아떨어집니다. 9월 15일 적의 텅 빈 심장부를 찌르는 인천 상륙, 그리고 바로 다음 날 낙동강에서 기다렸다는 듯이 터져나오는 총반격. 이건 마치 망치와 모루처럼 적을 앞뒤에서 동시에 꽝 하고 쳐부수는 완벽하게 짜인 연계 작전이었던 거죠.
자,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결론입니다. 우리는 보통 인천 상륙전을 전쟁의 흐름을 바꾼 신의 한 수로 기억하잖아요? 맞습니다. 하지만 그 기적 같은 성공은 절대 저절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 그 뒤에는 낙동강 전선에서 모든 걸 걸고 버텨냈던 55일간의 위대한 승리가 있었습니다. 만약 이 방어전이 없었다면 우리가 아는 그 인천 상륙전은 아예 시도조차 못했을 거라는 겁니다. 절망의 끝에서 역전의 발판을 만든 55일간의 혈투. 혹시 우리는 인천 상륙작전이라는 그 화려한 스포트라이트에 가려져서 그 무대를 만들어준 이 위대한 방어전의 진짜 가치를 잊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에게 남기는 교훈은 무엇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